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잔초이 티비의 아잔초이입니다. 아잔초이와 함께 읽는 태국어 성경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저와 같이 공부할 내용은 마태복음 제십삼 강, 본문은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자, 먼저 타이틀을 한번 볼까요? เรื่องความโกรธ. 자, เรื่องความโกรธ. 자, ความโกรธ 하면 โกรธ R 발음이죠. ความโกรธ 하면 이게 아, 이게 화, 분노, 어, 혹은 화 이런 뜻이죠. 자, โกรธ 하면 화내다가 되는데 ความโกรธ 하면 명사화 돼서 분노화죠. 자, เรื่องความโกรธ 하면 어, 분노하는 문제에 대하여 이런 뜻이죠. 자, 그러면 어, 단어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일 절 สมัยก่อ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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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옛날, 과거, 이전 이런 뜻이죠. 자, 그 다음에 ห้ามฆ่าคน ห้ามฆ่าคน ห้าม 뭐뭐 하지 마라. ฆ่า 살인하다, คน 사람, 살인하지 말라 이런 뜻이죠. 자, 그 다음에 พิพากษา พิพากษา 하면 심판하다, 재판하다. 자, 이십이 절 단어입니다. 자, เหยียด เหยียด Y 발음이에요. เหยียด 얌 내렸다가 올렸죠. เหยียดหยาม เหยียดหยาม 하면 경시하다, 경멸하다. 자, 그 다음에 ศาลสูง ศาลสูง. 자, สูง은 아주 높은 이런 뜻이죠. 그래서 ศาลสูง 하면 최고 법원, ศาล이 법원이잖아요. 아, 그래서 어, 우리 성경에서는 공회라고 어, 번역하고 있죠. 자, 그 다음에 I, I 첫, I 첫, I 첫 내려서 길게 읽어야 돼요. I 첫, 사악한 놈, 미련한 놈 이런 욕이죠. 욕. 우리는 뭐 라가라고 번역하고 있죠. 자, 자, 그 다음에 아, โทษ, โทษ, โทษ 올렸다 내렸죠. 길게 โทษ 하면 죄, 형벌. 그 다음에 ไฟนรก ไฟ 자, F 발음으로 ไฟ 짧게 นรก นรก 하면 지옥불이 되겠습니다. 지옥이 นรก이죠. นรก. 자, ไฟ가 불이고 지옥불. 자, 그럼 본문을 보겠습니다. 자, ท่านทั้งหลายได้ยินคำซึ่งกล่าวไว้กับคนในสมัยก่อนว่า 자, 봅시다. 자, 여러분들이 너희가 ได้ยิน 들었다. 무슨 말을 คำ 들었어요? ซึ่งกล่าวไว้กับคน 사람에게 하는 말을 들었는데 어떤 사람이에요? ในสมัยก่อน.
옛날에, 이전에 사람에게 한 말을 들었을, 들었을 것인데 그 옛날에 무슨 말을 했냐면은 뒤에 나오죠. ห้ามฆ่าคน. 자, 살인하지 말라. ถ้าใครฆ่าคน. 자, 만일 사람을 죽이면 ถ้าใคร 누구든지 사람을 죽이면 คนนั้น 그 사람은 자, ต้องถูกพิพากษา 자, 심판에 어떻게 해요? 예, 심판에 당, 심판을 당하게 될 것이다. 이 말이죠. 반드시 심판을 당하게 될 것이다. 자, 근데 이십이 절 봐. 하지만, แต่ 하지만 เราบอกพวกท่านว่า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자, 뭘 말해요? ใครโกรธพี่น้องของตน 자, ของตน 자신의 형제들에게 노하는, 그냥 ใคร 누구든지 자신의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คนนั้น 그 사람은 자, ต้องถูกพิพากษา 심판을 당하게 될 것이고 ถ้าใครพูดกับพี่น้องอย่าง 자, 뭐예요? อย่างเหยียดหยาม 자, 무슨 뜻이에요? 만일, ถ้า 만일, ใคร 누구든지 พูดกับ 누구에게 말한다 이 말이죠. พี่น้อง 형제들에게 말한다면 뭐를 말해요? อย่างเหยียดหยาม เหยียดหยาม이 뭐예요? 그렇죠. เหยียดหยาม이라면 경멸하다, 멸시하다 이런 뜻이죠. 형제, 예, 멸시하면서 형제를 멸시하면 이 말이죠. คนนั้น 그 사람은 จะต้อง 자, ต้องถูก 아, 당하게 될 것이다 이 말이죠. นำไป 아, 이끌려 이끌림을 받는다. 어디로요? ยัง 어디 어디로. 자, ศาลสูง 공회에 잡혀갈 것이다. 이 말이죠. 그렇게 해서 ให้พิพากษา 공회에 끌려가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และ 그리고 ถ้าใคร 만일 누구든지 พูดว่า 다음과 같이 말한다면 자, 뭐래요? ไอ้ชั่ว 미련한 놈 혹은 사악한 놈이라고 예, 말한다면 คนนั้น 그 사람은 จะมีโทษถึงไฟนรก 뭐예요? 자, 지옥불에 떨어지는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예. 그 지옥불에 들어가는, 들어가게 되리라. 심판, 예, 형벌을 받게 될 것이다. 형벌을 받게 될 것이다. 되겠죠? 이십삼 절 단어 봅니다. นำ A มาถึง B 하면 A를 B에 가지고 오다. 자, เครื่องบูชา.
เครื่องบูชา란 말은 เครื่อง 올렸다 내리고 บูชา 평성으로 길게 하면 이 제물이 되겠어요. 제사 지낼 때의 제물. 자, 그 다음에 แท่นบูชา แท่นบูชา 하면 이건 제단이 되겠죠. 제단에 제물을 바치는 거죠. 그래서 นำ A มาถึง B 하면 A를 B에 가지고 오다 이런 뜻이죠. 자, 그 다음에 ระ 이건 R 발음이라 ระลึก ระลึก 하면 기억하다, 생각나다. 자, เหตุ เหตุ 하면 원인, 이유지요. 자, ขัดเคือง ขัดเคือง 하면 분노하다, 화를 내다. 자, 그 다음에 ข้อหนึ่ง ข้อใด ข้อหนึ่ง ข้อใด 하면 어떤 한 가지죠. 자, 이십사 절 단어입니다. จง วาง A Y T B A를 B에 두라. จง 뭐, 뭐 하라. วาง 뭐 두라 놓다 이런 뜻이죠. 자, 그 다음에 คืนดีกับ คืนดีกับ 내려서 짧게 읽죠. คืนดีกับ A 하면 A와 화해하다 이런 뜻이죠. 화해하다. 자, 그 다음에 เสียก่อน เสียก่อน 하면 일단, 우선 이런 뜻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ค่อย 하면 자, 앞에서 어떤 일을 끝내고 나서 다음 일을 할 때 ค่อย 그런다면 ค่อย. 자, ถวาย ถวาย 하면 드리다, 봉헌하다 이런 뜻이죠. 자, 그러면 이십삼, 사 절 본문 보겠습니다. เพราะฉะนั้น 그러므로 ถ้า 예, 만일 ท่าน 너희가 นำเครื่องบูชามาถึงแท่นบูชาแล้ว 자, นำ A มาถึง B 하면 자, A를 เครื่องบูชา 제물을 예, 제물을 어디에 제단에 가지고 와서 예, 가지고 온 후에 และ ระลึกขึ้นได้ว่า 자, 이렇게 기억이 떠오른다고 한다면 자, 무슨 기억이 떠올려요? พี่น้องมีเหตุ 형제들이 มีเหตุ 어떤 원인, 이유를 갖고 있다면 뭐예요? ขัดเคือง ข้อหนึ่ง ข้อใด กับท่าน 너희에게 어떤 한 가지 어디에요? 분노, 화를 낼 만한 그런 어, 그런 그 원인을 가지고 있다면, 다시 말해서 형제에게 화를 내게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원망을 들을 말이 있거든. 우리 우리 성경 성경 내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줄 생각나거든 이런 뜻이죠. 그래서 ระลึกขึ้นได้ว่า 자, 그래 어떤 생각이 떠오르게 되면 이 말이죠. 그 어떤 생각이냐면 그 형제들이 어떤 이유를 갖고 있다고 할 때, 어디에 화를 낼 만한 이유를 갖고 있다면, 너 때문에 너에게서 어떤 한 가지 일로 화를 내게. 그래서 원망을 들을 만이 있거든 이 말이죠. 자, 이십사 절 จง วาง จง 뭐뭐 하라 วาง 놓다 이 말이죠. เครื่องบูชา 제물을 ไว้ที่ 어디에 놓, 넣어두라고요? 자, ที่หน้าแท่นบูชา 제단 앞에, หน้า 앞이죠. 앞에 놓아두라. 그리고 และ 그리고 กลับไป 돌아가서 คืนดีกับพี่น้องผู้นั้น 그, 그 형제와 คืนดี คืนดีกับพี่น้อง이다. 그 형제와 화해하라 이 말이죠. 그러면 เสียก่อน เสียก่อน 우선 먼저. 그래서 그렇게 되거든. 이렇게 원망할 일이 있, 줄 생각나면, 그죠? 그 제물을 제단 앞에 놓아두고 가서 돌아가, 예? 그 형제와 우선 먼저 자 화해를 하라 이 말이죠. 자, 그 다음에 그리고 나서 แล้วจึงค่อย 그리고 난 다음 ค่อย 뭐 뭐 하라 이 말이죠. มาถวายเครื่องบูชาของท่าน 너희의 제물을 바치라 이 말이죠. 그리고 나서 화해를 먼저 하고 어떻게 해요? 제물을 어, 너의 제물을 하나님께 바치라 이런 뜻이죠. 되겠습니까? 자, 이십오 절 단어 봅니다. ปรองดอง ปรอง 평성으로 길게 ดอง ปรองดอง 하면 화합하다, 화해하다. 앞에서 คืนดี와 같은 말이죠. 자, คู่ความ คู่ความ. 자, คู่ 올렸다 내렸고 길게 ความ 하면 소송 당사자가 되죠. 소송. 같이 소송을 걸고 소송을 대응하는 사람 소송 당사자. 자, 그 다음에 โดย โดยเร็ว โดยเร็ว 하면 빨리 맞죠? 자, มิฉะนั้น มิฉะนั้น 하면 그렇지 않으면 그 다음에 มอบ A ไว้กับ B 하면 มอบ A, A를 B에게 내어주다 이 말이죠. 주다. 자, 그 다음에 ผู้คุม ผู้ 올렸다가 내리고 길게 คุม 어, 평성으로 예, ผู้คุม คุม 하면 간수. 우리말 성경에 보면 관예라고 했는데 관예. 자, 간수. 자, 그 다음에 ขัง ขัง 내렸다가 올렸죠. ขัง 짧게 가두다 구금하다. 그 다음에 คุก คุก 올려있죠. 짧게 คุก 하면 감옥이 되겠습니다. 이십육 절 ออกจาก ออกจาก 어디로부터 나오다. 그 다음에 ให้หนี้หมด 아, 자, ใช้ 아, 자, ใช้หนี้หมด 이렇게 하면 ใช้หนี้หมด 하면 빚을 청산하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본문을 볼까요?
จะจงปรองดองกับคู่ความโดยเร็วในขณะที่พากันไปศาล 자, 여기까지 먼저 할까요? 자, 자, จงปรองดองกับ 어, 누구누구와 화해하라 이 말이죠. 사화하라, 우리말 사화하라, 화해하라. 누구와요? คู่ความ. 자, 송사하는 자, 송사하는 소송 당사자와 화해를 하라. โดยเร็ว 빨리. ในขณะที่ 어떤 때예요? พากัน 그 서로 어디 그 법정으로 갈 때, 그 너를 송사하는 자와 함께 길에 있을 때, 이 말을 송사하는 자와 법정에 갈 때, 자, 화해를 하라는 거죠. มิฉะนั้น 그렇지 않으면 คู่ความนั้น 그 소송하는 자가 จะมอบตัวท่านไว้กับผู้พิพากษา 뭐예요? มอบ A 그다음에 ไว้กับ B 하면 아, 그, 어, 그 당사자가 그 소송 당사자가 너희를 어떻게 해요? 재판관에게 넘겨주겠다 이 말이죠. 재판관에게 내어준다 이 말이죠. 그 다음에 แล้ว 그리고 ผู้พิพากษา 재판관은 จะมอบตัวท่านไว้กับผู้คุม 그래서 그 재판관은 또한 어디 너희의 자 너희 너희 자신을 너희 자신을 어디에 그 간수에게 넘겨줄 것이다. 그리고 ท่านจะต้องถูกขังไว้ในคุก 자, 그리고 너희는 어떻게 해요? 그 감옥에 어떻게 갇히게 될 것이다. 이 말이죠. 그래서 먼저 사화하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เราบอกความจริงแก่ท่านว่า 내가 진실로 너에게 말하노니 ท่าน 너희는 จะออกจากที่ ที่นั่น 자, ไม่ได้ 어, 거기에서 ที่นั่น 거기에서 ไม่ได้ 할 수 없다. 거기에서 ออกจาก 나올 수 없다 이 말이죠. 그래서 너희는 거기에서 나올 수 없다. 어, 옥에 갇히게 되면 나올 수 없다. 언제까지요? จน จนกว่า จนกว่า는 어느 때까지. จะใช้หนี้หมด ใช้หนี้หมด 자, 빚을 다 청산할 때까지는 어떻게 해요? 어, 그곳에서 밖으로 나올 수 없을 것이라. 말이죠. 되겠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마태복음 자, 오 장 이 뒷부분 노하지 마라. 노, 노에 대한 부분, 화의 분노, 화에 대한 부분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자, 어떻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하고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ขอบคุณมากครับ พบกันใหม่ครับ.